사실 되게 감동적이면서 아이들한테도 잘 읽힐 수 있는 게 이 장르인 것 같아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소중할 줄 알아야 되겠구나. 요거를 또 깨닫는 게 성장이잖아요. 아이들에게 몇 마디 잔소리를 하는 것보다 훨씬 영양가가 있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을 사실 변화시켜 주는 것이 저희의 존재 이유라고 제가 생각도 하고 있는데요.
총 5분께 책을 보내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쌤홍쌤의 홍쌤입니다.
영쌤.
오늘은요, 한국에서 조금 덜 유명한 장르 얘기를 해볼 건데요. 회고록이나 자서전이라고 하면 마치 엄청 자수성가한 아저씨가 라떼는 말이야 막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되게 감동적이면서 아이들한테도 잘 읽힐 수 있는 게 이 장르인 것 같아요.
한 어른이 많은 시련을 극복하고 난 후에 나는 청소년 시절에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런 용기와 이런 피나는 노력으로 그걸 극복했다라는 일종의 어떤 다큐? 일종의 수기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퀴즈에 나오면은 조회수 100만은 금방 찍을 것 같은 엄청 힘들었는데 잘 극복하고 자기만의 분야에서 길을 가고 있는 이런 분야의 책들이 또 미국에서는 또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퓰리처상에서도 이런 수상 항목 따로 있고 너무 감동적인 책들 많은데 아이들에게 추천하는 자기계발서가 있었던 것처럼 저희도 오늘 이런 분야의 책들 중에서 인기 있고 권장할 만한 책을 골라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청소년들 공부하냐고 너무 힘들잖아요. 비교도 많이 당하고 청소년 자살률 1위라는 뼈아픈 현실도 겪고 있는데요. 아이들에게 몇 마디 잔소리를 하는 것보다 훨씬 영양가가 있더라고요. 저희 학원에도 의대를 준비하고 이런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는 <laughs> 학생들도 있지만 내가 공부를 왜 하는지 그 이유조차 찾지 못한 채 방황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꽤 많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을 사실 변화시켜 주는 것이 저희의 존재 이유라고 제가 생각도 하고 있는데요. 그 친구들을 정말 많이 변화시켜 주는 것이 바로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희망이더라고요. 그런 희망을 줄 수 있는 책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외국 작가의 책 한 권, 한국 작가의 책 한 권 이렇게 만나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이벤트 도서 있으니까요. 끝까지 다 들어보시고 읽고 싶으신 책은 댓글 기대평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미국 작가의 책입니다.
힐빌리의 노래라는 책인데요. 트럼프 정권 들어서면서 부통령이 됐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대선 끝나고 바로 역주행했어요. 인기 많아졌습니다.
근데 저희 선생님들과 아이들은요, 이 책을 10년 전에 번역돼서 따끈따끈했을 때 이미 그때부터 10년 동안 아이들과 정말 많이 읽으면서 큰 도움과 용기를 얻은 책이었거든요.
인기 도서를 미리 알아보셨네요.
저희 학원의 몇몇 선생님들은 이 힐빌리의 노래를 자신의 인생책이라고 10년째 변함없이 가장 최고의 인생책이고, 특히 저희 학원의 그 수준 많은 <laughs> 남자 선생님 걸쌤께서는 이 힐빌리의 노래를 읽고 펑펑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보면요, 눈물 나는 스토리가요, 이렇게까지 사람이 힘들게 살 수 있어? 근데 이렇게 성공을 했다고?
그쵸.
이런 감동이 막 두 배로 커지는 것 같아요.
거의 뭐 예전에 한참 핫했던 그 인생 극장.
그거의 미국 버전이죠.
그쵸. 근데 미국 버전은 정말 더 처절한 게요. 마약이 들어오기 때문에.
네. 마약 중독자도 많고 시골도 엄청 깡시골에서 자라야 되고 이러잖아요.
그쵸. 너무 어린 아이가 살기에는 정말 불우한 환경이었더라고요. 이 반스가 지금 보면 화려한 어떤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린 시절에는 이 극빈민가인 힐빌리에서 자라면서요. 반스의 엄마가 마약 중독자셨더라고요. 심지어 반스가 중학생 때 에피소드인데요. 경찰이 집으로 방문을 했나 봐요. 마약을 지금도 하고 있는지 검사하려고 불시에 방문을 한 거죠. 그래서 엄마에게 소변을 받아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아들 방에 들어와서
니 거 좀 받아줘.
그런 에피소드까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반스는 보는 모든 어른들이 다 술과 마약 이런 것에 절어 있는 데다가 근면 성실하게 노동을 하는 모습이 아니었다고 해요.
왜 우리가 넷플릭스에서 보는 전형적인 그 모습 있잖아요.
네.
무슨 중독자분들 엄청 많고 제대로 된 어른이 한 명이 없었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운 것들을 다 겪고 자신이 원하는 길을 가게 되는 이야기를 읽으면 마치 내가 밴스인 것처럼 막 감격스럽지 않아요?
그쵸. 아이들이 특히 감격을 한 부분이요. 반스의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할머님께서 이제 어린 손자를 보니까 이런 안 좋은 환경에서는 우리 손자마저도 내 딸처럼 망가지겠구나. 결국은 얘도 마약하다가 인생 다 허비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아이를 그냥 자기 집으로 데려와 버립니다. 할머님께서 과감하게. 그렇게 해서 반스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할머님이 뭘 가르쳤을 것 같으세요, 홍쌤?
공부?
그럴 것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충격을 받은 것 같은데요. 할머니께서 반스에게 첫 번째로 알려주셨던 것이 바로 뭐냐면 내가 뭔가를 먹었을 때 그 그릇을 바로 설거지하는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 배우지 못하고 산 거잖아요.
네. 그래서 반스는 할머님 밑에서 그렇게 자신의 안 좋은 습관을 하나 두 개씩 극복해 나가면서 결국은 예일대까지 진학을 하게 되는데요. 왜 우리 아이들 연애에 관심 많을 때잖아요. 예일대 가서 멋진 여자친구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 여자친구를 통해서 친구와 혹은 연인과 갈등이 생겼을 때 폭력이 아니라 인간적인 대화와 교감을 통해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거구나라는 것도 심지어 처음 배웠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과정을 보다 보면 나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나도 저렇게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 힘이 좀 생기잖아요.
그렇죠. 학생들 중에 중학생이 되고 막 고등학생이 돼서 환경도 바뀌고 문화도 바뀌고 갑자기 공부할 양도 많아지고 해서 아, 내 인생에 시련이 찾아왔어 우울해하던 아이들이 이 힐빌리의 노래를 읽으면은요, 아, 우리 엄마는 마약 중독자도 <laughs> 아니고 네.
가진 것에 좀 감사하게 되고
심지어 우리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하는 잔소리는 좀 더 열심히 해라, 책도 좀 많이 읽어라, 학원 숙제 잘해라 이조였는데 내가 너무 엄살을 부렸구나, 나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소중할 줄 알아야 되겠구나, 요거를 또 깨닫는 게 성장이잖아요. 그런 어떤 큰 성장을 하게 만드는 매우 귀한 책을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께 특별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되게 감동스럽고 좋은 책이긴 한데요. 저희가 평소에 추천드렸던 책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고등학생 자녀분들께 추천을 하고 싶어요.
혹은요, 책을 아주 잘 읽고 좀 조숙한 학생이라면은 중3 학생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공부의 신으로 유명한 강성태 작가님의 책입니다.
그 학창시절에 지질한 존재였던 것 같더라고요.
좀 맞기도 하고 외톨이였고
실제로. 그러니까 그냥 어떤 심리적인 왕따를 떠나서 폭력을 당하기도 했고 너무 가여워요. 교실에서 좀 짱을 먹는 애들 있잖아요. 덩치 크고. 그런 애가 실제로 얼굴에 침까지 뱉었더라고요. 너무 쫄아가지고요. 그거를 닦아내지도 못하고 수업 끝날 때까지 그 침을 얼굴에 흐르는 걸 그냥 견디면서 그랬던 기억도 적나라하게 나옵니다.
이분이 방송에 나오시는 모습 보면 되게 자신감 있고 공부 가르쳐주고 그런 모습을 떠올릴 수 있는데 침 흐르는 채로 닦지도 못하는 비굴함을 느꼈던 감정이 되게 오래 갔을 거잖아요.
그쵸. 네. 네.
되게 솔직하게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쓰신 것 같아요.
네. 이거 보면은요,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 보면 우물에 가서 자기 얼굴을 들여다보며 성찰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바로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선생님께서도 어릴 때 그렇게 왕따당하고 힘들 때 거울을 보면서 나의 존재는 왜 이렇게 작은가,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좌절감, 거의 바닥을 찍는 시련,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솔직하게 적어주신 덕분에 저는 감사하더라고요.
오히려 애들이 그런 거 보면서 나도 이렇게 막 비굴하고 찌질한데 이런 거, 지금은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이 옛날엔 이랬었구나 하면서 좀 위로가 되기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특히 우리 자녀분이 좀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떤 지점이었냐면요. 이 선생님이 지금은 심지어 공부법으로 성공하신 매우 공부를 잘한 분이잖아요. 근데 왜 공부를 잘하게 됐느냐라는 어떤 그 결정적인 계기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본인이 그렇게 힘이 센 아이들한테 밟힐 때, 아, 나는 이렇게 밟히는데 저 친구는 왜 저렇게 자유롭고 왜 밟히지 않지? 라고 생각하면서 동경했던 친구가 공부를 매우 잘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 공부를 잘하는 것도 꼭 육체적으로 힘이 있는 것뿐 아니라 굉장한 힘이 될 수 있구나, 나를 보호할 수 있고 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무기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후에 공부를 열심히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뭐 잘들 아시겠지만 공부를 안 해버릇한 아이가 하루아침에 성적을 <laughs> 올리는 거는 문해력이 비어있어서 힘들잖아요.
오래 앉아있으면 뭐해요? 공부가 안 되는데.
공부를 잘하는 학생을 면밀히 옛날 도제식처럼, 그쵸.
그래서 계속 본 거예요?
그냥 완전히 그냥 관찰을 막 했더라고요. 그랬더니 본인이 결정적으로 공부를 잘하는 아이와 차이가 있었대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 오답 노트를 작성하는 거였다고 합니다.
기본 중에 기본인데.
그런데요, 홍쌤, 저희 학원 아이들도 보면요, 최상위권 학생과 이제 중하위권 학생이 있다면 이 두 아이들의 차이가 바로 그 오답 노트를 얼마나 습관화하고 있느냐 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문제집 장수를 늘리는데 집착을 하는 게 아니고, 그쵸.
왜 틀렸나 알아야죠.
상위권 학생들은 왜 틀렸는가 이거를 머리가 터지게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 시간을 절대 아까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잘 못한 부분을 찾는 게 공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중하위권 학생들은 그걸 이해를 못해서 성적을 극복을 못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 우리 아이들이 아, 오답 체크를 해, 이거를 잔소리로만 듣지 않고 나도 당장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 하나만 건져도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공부보다 소중한 너의 미래에게 이 책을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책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기간과 방법은 더보기를 참고를 해주세요. 총 5분께 책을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이렇게 어려웠던 어린 시절을 극복하고 멋있는 사람이 된 인물들의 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저희도 이거 영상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던 게 이 책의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는 논란이나 어떤 이미지나 비호감 같은 면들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한 권의 책으로서 어린 시절을 어떻게 극복해냈고 어떻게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어졌는지 요것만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해서 소개를 해드렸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요, 저의 학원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